자기들 얘기를 안 됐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모르겠고 공평하게 하고 내가
7시 정각에 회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51명 중에서 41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십시오. 3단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불법승 사모님 전에 한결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한글 반야심경 봉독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2023년 제7차 운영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장님 인사가 있겠습니다. 앉은 채로 저도 일배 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마스크를 다 꼈다, 그죠? 예, 요즘 코로나 이제 걸린 사람들이 군데군데 또 늘어나고 있고 막 그런데 우리는 별 그것 없이 그냥 감기처럼 생각하고 있었는데 주위에 또 코로나 검사를 해서 격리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방 차원에서 오늘 마스크를 다 하자고 했는 거거든요. 괜찮죠? 별로 안 답답하죠? 습관이 돼서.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한다 생각하고 조금 많이 답답한 사람은 살짝 뺐다 끼어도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까 출석 체크는 했고 그래도 다른 때와 똑같이 오늘도 특별하게 그 한 분 없이 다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여름 내 더운데 우리 남부총괄팀에서 28기들 목탁 수비한다고 한 달 반 동안 그제 고생 많이 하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팀장님들 정말 애쓰셨어요. 원래는 다른 데하고 또 틀리게 팀장님들은 이제 일부러 좀 바쁘고 하면 그 아까 싶어가 팀장님, 연수팀장님 뽑고 부팀장까지 뽑고 그렇게 해놓고 이제 목탁 수비하고 했는데, 원래는 그렇게 팀장님들은 또 이제 서류 접수하고 하는 거 도움은 됐지만 팀 활동을 안 가니까 팀원들이 볼 때는 우리 팀장님은 별로 할 일이 없었어요. 이래 이야기할 정도로. 팀장들은 그래 좀 편했죠? 우리 총괄 팀장님들. 그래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또 내일 모레 우리가 일요일 날 2차 면접하고 목탁 수비 하는데 그때까지 우리 수고하신 팀장님들 오늘 한 번 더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연수 팀장님들. 너무 많이 쓰셨고 일요일 날 우리가 이제 면접하고 목탁 수비해서 28기들이 그날 당일 면접 보는 사람들은 저는 합격하기를 바라면서 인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다음 전회의 결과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의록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2023년 포교 전인대회 실시건입니다. 결의사항. 일자 2023년 12월 3일 일요일 오후 2시입니다. 현재 장소는 아직 여러 가지 몇 군데 타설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결정된 게 없어서 차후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포교사 자격 복권 신청자 심의건입니다. 결의사항은 원안대로 복권 신청키로 하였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활동 경과 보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제16차 포행수행 실시 일시 2023년 6월 23일 금요일 7시, 장소는 신천둔치 칠성교 다리 밑 집결에서 대봉교 왕복이었습니다. 참석은 195명이 참석하였습니다. 2번 2023년 대구지역단 분야별 연수를 실시하였습니다. 일시 2023년 6월 25일 일요일 오후 1시, 장소 팔공총림 동화사 통일대불전, 참석 인원은 410명이 참석하였습니다. 3번 제28회 포교사고시 1차 합격자 포교원 집체교육 실시하였습니다. 일시 2023년 7월 1일 토요일에서 7월 2일 일요일까지, 장소는 한국문화연수원이었습니다. 참석은 단장님 외 연수팀장, 연수생 68명이 참석하였습니다. 네 번째, 포교사단 제7차 임원회의 실시, 일시 2023년 7월 4일 화요일 1시 30분, 장소는 포교사단 교육관, 참석은 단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주요 안건은 2023년 포교사단 예산안 추경 외건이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심의 안건입니다. 제7차 운영회 심의 안건은 의장님께서 심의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심의안건 하기 전에 전 회의 결과를 보면, 보고를 보면 포교사 우리 포교전진대회 실시권 써놨거든요. 작년에 우리가 포교전진대회 할 때 장소를 섭외하려니까 아주 힘들었어요. 그제? 그래갖고 임원들이 회의한 결과 그만 우리가 이제 그 걷기 명상 어차피 했던 거 그거 하고 2차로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에 가서 복층에서 행사를 하자 이래서 그나마 그래도 잘했거든요. 잘했는데 또 어떤 분은 그래도 밖에서 하는 게 안 좋겠나 싶어서 날짜를 원래 미리 잡고 다른 데서 이제 한번 장소를 섭외해 보려고 이 12월 33일 가는 거는 예전에 제가 단장하기 전부터 우리가 호텔에서 행사할 때 매일 12월 항상 첫째 주 일요일 날 행사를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12월 3일 일요일 날 이제 첫째 주라고 잡아서 장소를 섭외한다고 임원진들하고 우리 사무국에서하고 전화로 온도를 돌렸어요. 우리 대구 지역에 좀 넓고 우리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장소를 했더니 대부분이 다 종교단체는 안 되고 뭐 이래갖고 하여튼 아직까지 섭외가 안 됐어요. 그래서 날짜는 우리가 미리 정해놨고 혹시나 임원 운영위원들 중에서 내가 회사에서든 안 그러면 내가 활동하는 어느 단체에서 어디에 가서 행사를 해보니까 거기는 좋더라 이래 싶은 데 있으면 추천을 좀 해주시거나 미리 전화를 먼저 해서 몇백 명, 뭐 한 400명 정도, 안 그러면 450명 정도 이렇게 행사를 하려는데 장소 제공이 되겠나 이렇게 한번 미리 좀 물어봐 주시고 우리 사무국장님이나 저한테 연락을 좀 주십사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임원들하고 저하고 우리 사무국장님하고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잘 안 돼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대구 시내에서 하려고 하고 우리 지난번에 찬불포교팀 팀장님께서 저 육아사 있는 데가 무슨 호텔? 예, 거기서 한번 해보면 안 되겠네 해서 거기도 한번 물어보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거기도 가는 건 좋은데 거기는 눈 오고 이러면 위험하고 대구에서 또 떨어져서 이게 뭐랄까노 참석률이 좀 그럴 것 같아서 될 수 있으면 대구 시내에서 하도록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 포교사 자격 복권 신청 심의권 있잖아, 그지? 요것도 우리 대구 지역단의 기수별로 팀장님들께서도 자기 팀에 갱신하시는 분들 다 이제 명단을 보고 아실 거예요. 하신 분 있고 안 하신 분 있고 그 선배들도 좀 있고 이래서 우리 대구 지역단에 132명인가 이랬어요.
그래 맨 처음에 하고 나서 날짜가 어느 정도 됐을 때 한 30명 정도가 갱신을 안 됐어. 그래서 조금 마음이 좀 그랬어요. 우리가 28기는 한 65명, 뭐 지금 68명까지 지금 이제 2차 면접을 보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려고 하는데 갱신하시는 분들이 이만큼 떨어져 버리면 우리가 아무리 많이 포교해도 위에 선배들이나 갱신하시는 분들이 떨어지면 또 인원이 그만큼 축이 나잖아, 그지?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그나마 우리 홍대리하고 사무국장님이 또 노력하고 각 기수에 이번에는 보니까 각 기수의 회장님이나 기장님이 우리 기수들이 이번에는 좀 뭉쳐갖고 갱신을 한 번 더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단합을 해서 그나마 좀 많이 인원이 좀 보충이 됐어요. 그래서 한 20몇 명 정도만 떨어지고 갱신을 안 하고 나머지는 다시 갱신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여기 계시는 우리 운영위원님들의 노력이 아니었나 싶고 감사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심의안건. 오늘 심의안건은 한 가지예요. 한 가지. 뭐냐면 우리가 이제 팔재계 때, 그지? 팔재계 때 포상권 이거 추천하라고 팀별로 이제 포상하실 분들 대상자를 추천을 올려보랬더니 총괄팀에서 각 총괄팀에서 한 명씩으로 올려서, 그지? 올려갖고 했는데 우리가 상 줄 사람보다 좀 많이 적게 올랐어요. 총괄팀별로 한 명씩 하라 했더니 좀 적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포교대상 추천자 추천권을 총원장상은 팀 한 명, 이제 개인 한 명, 이거는 항상 경합이에요. 경합. 전국 13개 지역이 다 경합이고, 포교원장상은 예전에는 팀도 경합이고 이제 개인도 한 명, 6개 팀에 이제 주는 경합이었는데 원래는 포교원장상은 각 지역단별로 한 명 다 주고 개인은 팀은 경합이에요. 그리고 총재상은 팀 한 팀, 개인 한 명, 이거는 이제 또 각 지역별로 한 명씩 다 주는 거고요. 지역단장상도 3명, 팀 3팀 이렇게 주고, 지역단장상은 그 지역 사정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데, 밑에 우리가 이제 상 줄 때 추천 요건 이런 거는 보면 매번 상 줄 때마다 올라와서 대부분 다 아시잖아, 그지? 총원장상은 최소한 10년 이상, 포교원장상은 7년 이상, 총재상은 5년 이상, 포교사 단장상은 3년 이상 이렇게 이제 하고 회비를 다 완납하신 분, 그리고 분야별 정기연수, 뭐 지역단 연수 이런 걸 참석하신 분, 그리고 활동보고서 상반기, 하반기 다 제출하신 분 이렇게 이제 있는데 이런 걸 팀장님들이 잘 하시고 잘 올려주셔요.
총재상에는 경합이 됐어요. 우리 지역단 내에서도. 여기는 지금 임원회의에서 점수를 보고 올렸기 때문에 노미연님 연불포교팀에, 그지? 올라왔고, 그 다음에 포교사 단장상도 우리가 본단에서 상을 주는 거기 때문에 세 사람이 받을 수 있는데 한 명밖에 안 올라왔어요. 원래 한 명밖에 안 올라왔고 지역단장사도 세 분밖에 안 올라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임원회의 하면서 총재상은 경합해서 우리 북부총괄팀장님하고 뭐 세 분이 올랐는데 세 분이 점수가 똑같았는데 우리 그 팀장님들은 그런 걸 하셔야 돼. 그런 거 경합할 때는 팀장님하고 총괄팀장님 점수가 아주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우리 북부총괄팀장님하고 한 분, 두 분이 탈락이 됐고 노미연 여기 포교사님이 총재상으로 확정이 됐고, 그 다음에 포교원장상은 이제 안 올라와서 총재상 받으신 분들 중에서 임원진들이 추천해가 올렸어요. 그래갖고 이 천하 팀장님 지역 교정교화 1팀에 대각성 선배님이요. 명단 올려놨지, 그지? 그 선배님들 중에서 총재상을 받으신 분 중에 기수도 제일 낮고 지금까지 이제 기수도 높으면서 지역단 활동에 빠짐없이 참석하면서 지금 본인 팀에서 활동 잘하시는 선배를 뽑다 보니까 대각성 선배님이 제일 유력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해놨는 거고, 그 다음에 포교사 단장상도 수연지 한 번밖에 안 올라왔어요. 안 올라와서 저희들이 지역 단장상 받으신 분 중에 총괄팀에서 한 분씩 더 올리라 했거든요. 그래서 올린 분이 연불포교팀의 김도환님, 그지? 그리고 여기 이상철 사님은 저 사찰 해설팀이죠. 문화해설. 거기 팀에 우리가 두 분이 더 추가된 거고, 지역 단장상도 마찬가지. 우리가 지역 단장상은 대구 지역 같은 경우는 인원이 많기 때문에 세 분 이상 줘도 충분히 다음에 이제 이 상 받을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한 5명까지는 드리겠다 이랬는데 3명이 딱 올라왔어요. 근데 이제 모자라서 더 올려보라 했더니 올라온 분이 여기 자한님, 무장애님, 무장애 팀장님은 지난번에 우리가 팀장님들 그 지역단장상 줄 때 기수가 21기라서 20기까지 딱 하는 바람에 잘렸다가 요번에 이제 올라왔고 명단이, 그지? 그리고 여기 오대식 씨하고 오석자님 요분들이 없었는데 2차로 다시 임원회의하고 올라와서 요분들이 이제 단장상에 확정이 됐거든요. 확정이 됐고, 그리고 여기 팀들도 마찬가지.
총무원장상은 우리가 몇 번 행사할 때 얼마 전 2, 3년 내에 행사 때 팀장상도 받았고 팀상도 받았고 개인 총무원장상도 받았어. 그래서 이번에는 아예 경합해도 안 된다고 안 올렸고, 총무원장상은 그래도 한번 포교원장상은 한번 경합해도 될 것 같아서 총재상 받은 팀을 보니까 지역공사 문수팀이 해당이 돼요. 그제? 해당이 되는데 요거는 이제 6개 팀 경합을 해야 되는 것은 일단은 올리기는 올려놨어요. 올려놨으니까 문수팀장님 확정된 건 아니고 요걸 우리가 본단에 올리면 거기서 이제 임원들이 회의를 해서 경합해서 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한번 올려봐야 되는 게 이번에 안 되면 다음번에는 될 확률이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번에 안 된다고 아예 안 올리고 다음에 올리면 안 될 확률도 있고 이러니까 이번에 일부러 올렸는 거니까 고려하시고, 확정은 아니니까 회의 지나고 나서 나중에 확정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밑에 총재상은 문화예술 송림팀, 송림팀 팀장 오늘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예? 대리. 송림팀 옷이 상복이 터졌어. 팀장님도 상 받고 또 팀도 상 받고, 그지? 예. 그리고 포교사단장상은 여기 왼불포교 보련팀하고 군포교 사팀, 사팀장님 가셨어요? 아프셨어요? 응. 여기는 단장상을 받고 한 번도 안 받은 팀들이라서 요렇게 했고, 다른 팀은 보니까 거의 다 단장상 받고 옛날에 뭐 포교원장상, 총재상을 팀들이 거의 다 받았더라고. 그리고 팀장님들은 자기 팀이 상위를 어느 정도까지 받았는지 그런 건 항상 기억해놨다가 추천하라 하면 추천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지역 단장상은 대구 지역은 상을 이거 줬는데 10년 이상 막 이래 된 팀들은 위에 거 받을 거 다 받았어. 다시 한번 돌아가야 되나 이것도 이제 고민이에요. 그죠? 옛날에 받아놓고 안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 앞으로 다시 지역 단장상부터 준다든지 예전에 했어도 그런 걸 한번 확인하고 나중에 이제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 뒤에 첨부 1 한번 보세요. 첨부 1. 얘기를 왜 봐주셔야 되냐 하면 앞에는 보면 저희들이 이제 명단을 거의 확정해가 올려놨어요. 그죠? 올려놨는데 <clears throat> 여기 상 포상자들 보면 김선옥 씨 교정계 1팀에 점수를 쭉 보면 거의 다 참석이에요. 그죠? 분야별 연수, 팔재계, 지역단 연수, 활동보고서 다 냈고 자기 본인 기수도 있기 때문에 연수 점수가 근무수 이런 게 21점 뭐 이래가 팀장님 점수 이래가 합쳐갖고 133, 4점 제일 많죠. 그렇게 많고, 그리고 노미연 씨도 10점, 10점, 7점, 7점 이렇게 참석을 다 했잖아, 그지? 참석을 다 해서 123점. 그리고 김도환 씨도 이번에 올라왔지만 참석이 거의 다 됐는데 분야별 연수를 한번 빠져먹었어. 근데 한 번 빠져먹긴 해도 다른 건 다 참석했어요, 그죠? 그래서 점수도 114점. 이상철 씨도 다 참석하셨고 다 되는데 누가 이제 제일 그러냐면 밑에 한번 보면 안지영 씨라고 했어요. 안지영 씨. 군포교 4팀. 요분이 지역단장상이라고 지난번에 올라왔었어요. 그래 올라왔는데 우리가 임원회의 할 때 저도 순간적으로 착각을 했는 게 상 주는 사람이 워낙 안 올라왔어. 이분도 당연히 올라왔는 사람밖에 이 사람밖에 없으니까 상을 줘야 된다 생각하고 지역단장상이라고 임원회의 할 때 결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고민이 많아요. 여기 앉아 계시는 운영위원장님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그러니까 그죠? 총괄팀장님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수석총괄팀장님 이야기해 보세요. 이분은 그러면 이번에는 처음으로 그렇게 했으니까 지역단장상을 주는 걸로. 지역단장상은 지역에서 알아서 하는 거니까, 그죠? 그거는 왜 안 올렸어, 근데? 법화팀하고 그때 어느 팀하고 해요? 아, 법화팀, 용연팀. 맞아. 맞습니다. 응. 다른 팀은 전부 다 팀장상, 총재상 이런 걸 다 받았는데 법화팀하고 용연팀은 이렇게 이름 바뀌고 생긴 지가 많이 안 돼서 지역단장상을 안 받았어. 그리고 그분들은 우리가 임원회의 할 때 주기로 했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는 안 적혀있지만 주기로 했어요. 그러면 심의안건 우리가 팔재기 때 포상자 추천건 여기 명단에 있는 대로 하고 군포교 4팀에 아까 그분 그지? 이름 어디 갔나? 안지영 씨. 안지영 씨 주고 다음부터는 적어냈어요. 단장상 이상은 점수 100점. 우리 지역단에서 계산하는 점수. 그 다음에 지역단장상은 95점 이상. 뭐 한 번 빠지고 이런 거는 뭐 상관없이. 그렇게 하면 되겠죠? 운영위원들 모두가 그렇게 하자는 의견이니까 찬성하는 걸로 알고 땅땅 세 번 치겠습니다.
예, 다음 연락 및 강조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28회 포교사 고시 1차 합격자 면담평가 및 직전평가 계획이 있습니다. 일시 2023년 7월 16일 일요일 13시부터입니다. 평가 대상은 1차 합격자 68명. 평가자는 면담평가는 지도법사 스님, 지역단장, 수석부단장, 직전평가는 김병태 부단장님, 김동기 총괄팀장님. 담당 봉사자는 5층 불교대학 면담평가장에는 노미연 부단장님, 서광희 부단장님 해주시고, 6층 만불로전 법당에는 직전평가장에는 조익원 총괄팀장님, 허순남 총괄팀장님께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점경 및 안내는 지역봉사 정견팀에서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2023년 제17차 포교여행 수행입니다. 일시 2023년 7월 28일 금요일 19시, 장소 신천둔치, 칠성교 다리 및 직결해서 대봉교 왕복입니다. 복장은 단복, 모자 착용입니다. 세 번째, 제1회 포교활동 수기 공모입니다. 응모 대상은 대한불교조계종 포교사, 포교활동 수기는 200자 원고지 330매 내외, 포교활동에 한하며 신행포교 및 계청포교활동에 관련된 내용으로 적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신행수기가 아니므로 포교활동 관련 사례로 위주로 해서 체험 위주로 작성하면 좋겠습니다. 접수기간은 6월 2일 금요일부터 8월 18일 금요일까지입니다. 보낼 곳은 이메일 또는 우편 접수 있습니다. 포교사단의 메일 주소로 보내면 되겠습니다. 당선자 발표입니다. 9월 초 시상은 9월 9일 팔적의 수계 대법회 때 시상합니다. 시상 내용은 대상 한 명은 상금 300만 원, 권력상 한 명 상금 200만 원, 장려상은 한 명 상금 100만 원입니다. 네 번째, 홍보사항입니다. 2023년 순천 정원박람회 포교사 할인 혜택 알립니다. 2023년 순천 정원박람회 연계 투어를 하고 운영하고 있는 해성여행그룹 협동조합 상임고문, 포교사단의 상임고문이십니다. 김선익 포교사께서 포교사증을 지참해 오시면은 불자들에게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행사명은 2023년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입니다. 기간은 2023년 5월 1일에서 2023년 10월 31일까지입니다. 혜택은 순천 연계 투어버스 무료 탑승이고 순천만 국가정원 입장료 및 순천지역 관광지 입장료 20% 할인, 철도 연신 전라선 구간 순천역 이용요금 10에서 30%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홈페이지 보면 순천정원 박람회 연계 투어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 포교사단에는 포교사증을 지참하시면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기타 토의 및 건의사항은 단장님께서 진행을 해주시겠습니다.
혹시 건의사항 있어요? 건의사항 없어요. 에? 뭐 없어요? 뭐든지 한번 해보이소. 건의사항. 동부총괄팀장님 건의사항 없어요?
법화팀하고 용야차팀은 이야기했어요. 그 팀상 지역단장상 주는 걸로. 일요일날 팀장님들은 다 바꾸시고 뭐 염불포교팀 팀장님들도 몇 번 오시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28기 1차 합격자들 면담 평가하잖아, 그지? 그 면담 평가하는데 스님도 오셔서 면담 평가하는데 옛날하고 좀 틀려요. 그래서 다른 지역에는 보니까 스물 뭐 몇 명, 열 몇 명 일하니까 그 면담할 거 몇 명 없잖아, 그지? 버떡하던데 우리는 스님 면담이 좀 질문이 좀 요번에는 좀 그 본단에서 질문서도 막 줬어요. 조계종 종지가 뭐냐, 또 뭐 단장이 이제 그 질문하는 것도 반야심경을 다 외우느냐, 반야심경은 몇 자냐, 또 반야심경 중에서 막 한 구절을 갖다가 막 물어갖고 이걸 무슨 뜻인지 아느냐 이런 걸 막 물으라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근데 대답 잘할 거예요. 잘하는데 여기 일요일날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연수팀장 하시던 총괄팀장님들하고 또 부단장님들하고 전부 다 와서 봉사를 해줘요. 우리 염불포교팀도 와서 또 안내도 하고 막 이러는데 우리 28기들을 위해서 휴일도 없이 평일날 화요일날 계속 와서 그 목탁 시비하고인데 또 가르쳐주고 했는데 일요일날도 와서 또 종일 또 걸려야 돼. 이제 오후 한 5시나 이래 돼야 끝날 것 같아. 우리 연수 팀장님들하고 부단장님하고 우리 감사님 사진 찍는다고 떼어먹고 하는데 감사님하고 전부를 위해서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이 다음에 또 이제 총괄팀장이 되거나 부단장이 되면 그때 어차피 또 선배들이 다 돌아가면서 해야 해요. 그지? 근데 여러분들이 전부 다 하고 우리 각성 팀장님께서는 8회차까지 얼마나 열심히 목이 터져라 강의를 했는데 이 심사하는 날 <laughs> 평가 점수를 줘야 되는 날 못 오세요. 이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다른 분이 염불포교팀의 다른 분하고 우리 동부총괄팀의 팀장님하고가 총괄팀장님이 하실 거예요. 그걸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도 절대로 코로나 걸리면 안 돼요. 그걸 절대 아프면 안 돼요. 아시겠죠? 오늘은 내가 검사했는 경험을 <laughs> 이야기해주면서 여러분들이 절대 안 아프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맨날 우리 단장님 9시 돼야 <laughs> 운영회의 끝난다고 했는데 오늘은 8시 10분 전에 마쳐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의장님께서 폐회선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7월 14일 제7차 운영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7차 운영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3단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후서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간을 중심으로 상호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상단 부처님을 향하여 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제7차 운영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